오늘 우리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그 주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주제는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나셨는데 죄인된 우리, 하나님과 상관할 수 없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신분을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브니엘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브니엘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사랑한다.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또 그렇게 사랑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 때문에 세상에 굴하지 않고 세상에 지쳐 절망하고 쓰러지고 넘어지지 말고 새롭게 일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기고 견뎌서 승리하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말씀으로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의 위로와 샘으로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 시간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새롭게 각인시켜 주시고 새롭게 더 확증하여 주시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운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참으로 그 말씀이 믿어지고 그리고 성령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케어해 주시고 샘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그 사랑이 믿어지고 그리고 알아지고 깨달아지고 체험되면서 확신 있는 믿음, 힘 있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으로 가게 하시려고 이렇게 오늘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의인으로 바꿔주셨고 지옥 갈 영혼들을 천국으로 옮겨주셨으니 우리에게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이시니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누구를 닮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아이들도 엄마나 아빠를 닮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 우리 누구를 닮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닮아야죠. 예수님을 닮는 것, 하나님을 닮는 것, 이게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런 우리들에게 어, 사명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나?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죠?
하나님을 사랑하시죠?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돼요. 아까 들어보니까 purpose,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거로 영어 성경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영어로 하나님의 목적 다 같은 거예요. 우리는 내 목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됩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면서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공동체를 이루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서로 같이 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중요한 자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로 같이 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이루는 것 같이 같이 예배드려도 다 이렇게 빛과 어둠처럼 갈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속에서는 오직 주님이 머리시고 우리는 지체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목적하신 것을 성도들이 다 같은 마음으로 같이 가야 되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고 교회의 방향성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는 나라는 것을 죽이고 들어와야 됩니다. 아멘. 예전에 구약시대 때도 제사 드릴 때 제물들이 살아있는 동물은 제물로 드리지 못했어요. 죽여서, 그리고 어, 껍질 벗겨서, 각을 떠서 피를 드리고 또 그렇게 번제로 드려서 다 전체를 불태워드리고 이런 일들을 하였는데, 한 가지 사실은 제물은 죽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이루면은 내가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서 내가 사-, 생각할 때는 나는 내가 한다 이런 날짜가 들어가면 아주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뭐, 어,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위해 이런 것들은 아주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빼고 우리를 빼면서 주께서 원하시면 주님의 뜻을 위해 주님의 목적대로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마음을 합하면서 가는 것이 교회를 이루는 성도의 사랑하는 삶입니다. 아멘. 성도는 그럴 때 행복한 것입니다. 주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주님이 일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주님의 목적이 성취되기 때문이지요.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그리고 우리가 주장하면 언제나 하나님의 근심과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리고 그 사랑을 가지고 반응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이제 합력해야 됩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야 됩니다. 사람에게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주시는 것들, 하나님의 계획된 것들, 하나님과 관계된 것들, 하나님만 참 선이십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나를 주장하고 우리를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죽어져 하나님께 맞춰야 되고 우리가 죽어져 하나님께 맞춰질 때에 바로 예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게 말처럼 쉽지 않지요? 언제나 내가 살아있습니다. 내 안에 내가. 이게 아주 내가 문제예요. 내가. 음. 여러분만 그렇습니까? 저도 똑같아요. 이런 뭐 나와의 싸움, 이게 결국은 어, 마귀와의 싸움, 크게는 그렇지만 내적으로는 나와의 싸움이에요. 내 육신이 요구하는 것, 내 생각이 요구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 신앙과 짝할 수가 없으니 이런 것들을 뽑아내고 제거하고 비우고 해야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할 수가 있는데 내가 그냥 있으면은 그게 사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최고의 성품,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성품은 사랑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아멘. 나는 이런 설교하기가 참으로 부끄러워서 이 사랑이라는 설교를 하기가 참 민망하고 자주 못합니다. 그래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도 사랑하지 못하고 저도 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이웃을 사랑하지도 성도를 제대로 사랑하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사랑이라는 그러한 주제로 설교를 해야 합니까? 제가 너무 부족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어, 정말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내가 사랑한다고 했는데 저 사람이 저럴 줄, 이런, 이런 것들도 사실은 더 사랑해야 되고 더 인내해야 되고 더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대로 그렇게 사랑할 때에 제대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사랑으로 구원할 수도 없고 사람의 사랑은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완벽하시고 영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힘을 빌려서 사랑을 해야지 내 사랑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내 사랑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린 연약하고 내중심적이고 이기적이어서 누가 나를 사랑하기를 원하고 누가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여서 그렇게 에, 사랑을 에, 구하지만 내게서 만족을 주는 사랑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힘을 주셔야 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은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뭐가 대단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어서도 아니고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사랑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성품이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하는 만큼 할 수가 없어요. 늘 내중심적이고 편협적이고 이기적이고 그리고 나를 통해서 나에게 맞추라는 무단한 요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고는 우리가 견딜 수, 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아멘. 이십육 절에 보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어, 힘들어도 지치고 조금만 위태한 일을 만나도 우리는 넘어지고 깨어지고 부서질 수 있는 그러한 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케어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그렇게 약할 때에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가십니다. 자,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할 때 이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분담하시는 그러한 어, 은혜가 있다고 이렇게 어, 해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나눠주신다는 거예요. 분담해 주시고 담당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려울 때, 연약할 때, 힘들어할 때, 지쳐할 때 우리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늘 의지하면서 언제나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 역경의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은혜를 늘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겁낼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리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어디에나 안 계신 곳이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의 무엇인들 알지 못하시고 우리의 무엇인들 해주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에게 믿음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않는 그러한 부족함이 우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려고 하고 내가 하려고 하다 안 되면 염려하고 걱정하고 지치고 힘들어하고 이런 것이 말로는 주님을 찾지만 어, 우리의 믿음 속에서는 주님을 제쳐놓고 주님이 부재하시는 것은 아닌데도 주님이 없는 것처럼 안 계신 것처럼 주님이 나를 사랑 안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내가 하려는 그러한 어, 열심과 노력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순이 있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성령의 능력, 성령의 은혜를 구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빈 마음같이 가난한 심령 같은 곳에 천국이 임하고 주님의 말씀이 임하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셔서 어려우나 기뻐하고 힘들으나 감사하면서 언제나 주님 주시는 충만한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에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저희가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라보면서 앙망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치지 않는 새 힘을 주셔서 그렇게 독수리처럼 나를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정말 은혜로운 힘 있는 말씀입니까? 이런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찾아내지 못하고 사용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시간도 내 힘든 것, 어려운 것, 현실의 여러 가지 복잡한 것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대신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의의 길, 생명의 길, 은혜의 길로 바로 걸어갈 수 있도록, 힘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우리들에게는 이렇게 우리 개인의 믿음이 건강하기를 원하십니다. 개인의 믿음이 건강한 가운데 바른 믿음의 진로, 바른 믿음의 생명의 길을 바로 가면서 이제 교회를 이루면서 같은 마음 가지고 합력하는, 연합하는 힘을 길러내야 합니다. 여러분, 어, 혼자는 약하지만 이 힘을 합치면은 합력, 힘을 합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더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더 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힘을 합하여서 그렇게 어, 정말 서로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아멘. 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이게 관심, 그리고 기다림, 그리고 용서, 그리고 화목, 그리고 양보, 감싸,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사랑의 한 부분이에요. 근데 내 생각과 내 능력으로 하려고 하면 상황이 되면 하고, 또 미흡게 보이면 안 하고, 감정이 생기면 안 하고, 이런 어, 내 생각의 변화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세상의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진정한 사랑의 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하여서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의 그 것에서 나오는 것은 다 사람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닌, 사람의 것이 아닌, 내 것이 아닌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것으로부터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성령의 열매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사랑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렇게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그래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열매가 아닌 성령에 의해서 사랑의 열매를 맺혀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힘이요, 성경적인 믿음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의 맺는 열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자신도 건사하기 힘들고 내 자신의 삶도 앞으로의 향방도 어, 확실치 않습니다. 그러니 불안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그러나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의지하고 나갈 때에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귀한 방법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도와주시면서 기도해 주시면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갈급하고 어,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사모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나도 살기 어렵고 나도 생활하기 힘들다, 이래서 그냥 나만 바라보면 어, 슬픔이 오고 우울이 오고 절망이 오고 어, 불안감이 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야를 하나님께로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내 시선을 두고 하나님의 사랑에 내 마음을 둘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사랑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나도 사랑으로 행복하고 다른 곳으로 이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서로 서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하나 되는, 감싸는 그런 은혜가 있을 때에 합력의 역사 그리고 선의 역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자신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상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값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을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이 사랑에 감사해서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이 사랑 때문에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받았으니 나도 이 사랑 실천하여 우리 공동체가 화목하고 은혜롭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하고 마음을 합하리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리라. 그러면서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동참합니다. 기도로 동참합니다. 마음으로 동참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뤄낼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채워주시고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의 성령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 여러분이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고 우리 그리고 주님의 공동체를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있어서 여러분 때문에 저도 행복합니다. 오늘도 어, 오전 예배도 참 감사해서 눈물이 나올라오더라고요. 뭐 남이 볼 때는 많지 않아 보여도 여러분 얼마나 한 영혼 한 영혼이 소중합니까? 이 소중한 영혼들과 함께 예배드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영혼들과 함께 지금 하루하루를 살면서 천국으로 한 발 한 발 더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랑하기도 부족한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도 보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 알의 밀알인 예수님께서 썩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많은 영혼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그렇게 대속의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는 그 은혜 때문에 살았으니 우리 주님의 정신 본받아 주님의 사랑 본받아서 우리는 작은 실천이라도 해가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일들을 찾아 하는 것이 바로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실천하고 그렇게 충성할 때에 성령의 능력으로 사랑의 열매, 그리고 충성의 열매, 그리고 영혼구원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도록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 일을 이뤄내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해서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 성령의 능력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삶 속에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혀서 하나님께 참으로 영광 돌리면서 많은 영혼들을 지혜로운 길, 생명의 길, 예수 믿도록 하는 전도의 길을 그렇게 걸어갈 때에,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일에 쓰임받을 때에 가장 축복자요 행복자로 주님 앞에 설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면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가 우뚝 세워져서 더 건강하게 힘있게 주의 일을 사역할 수 있도록 하는데 힘을 모으면서 충성하여서 잘하였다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성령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